이번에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. 이 사람 너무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 이번에 또 알았고.
아니, 그 대한민국 사람 다 아는 사람인데 뭐.
<laughs> 그럼.
네, 저 너무 놀랐어요. 진짜 둘이서만 좋고 둘이서 사랑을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이게 꽝 터져버리니까 제가 지금 남자친구로서 이제 약혼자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되셨어요.
그러니까. 그치. 대한민국 사람 다 알지 이제.
지선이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거든요.
<laughs> 그냥 여자로만 바꾸라 그냥.
네, 그냥 그냥 한 여자로만 봤어요, 정말.
예.
그래서 이 친구한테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.
신지라는 사람에 대해서 왕왕팬이 됐죠. 예.
아, 저도 진짜 이렇게 노래 잘하고 유명한 사람인지 몰라가지고.
예.
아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까도 이제 기사가 조금 났는데 뭐 신지가 유명한지 몰랐다고 하는 건 잘못된 거 아니냐 반응들이 좀 있었는데 그게 어떤 뜻이냐면 이제
아,
예.
저랑 만날 때에는 이 기사가 나면 파급력이 이렇게 클지 몰랐다 그런 내용인데 이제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 신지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다라고 직관적으로만 표현을
그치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얘기하면 이, 이렇게 큰 파급력이 있을 줄 몰랐다는데 차 떼고 포 떼고 하다 보니까 유명한지 몰랐다.
신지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다.
네. 진짜 신기했어요.
어, 느낌.